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오늘은 대성다육에서 예쁜 다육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는 거는 아이 크리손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노란 꽃을 예쁘게 피웠네요. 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아이 크리손은 로제트가 아주 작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이 크리손이라고 진 듯해요. 이런 아이들 예쁜 꽃이 피었고요. 대성다육에 요즘은 여름이라 더워서 택배를 주문하실 때 언제 보내줄 건지 그 사장님하고 상의를 하신 다음에 택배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으면은 서로 또 기분이 안 좋고 또 손해가 되니까는 언제 보내줄 건지 확인을 한 다음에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성다육의 예쁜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제가 중간중간에 또 새로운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대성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앞에 보면은 이렇게 사랑무가 있는데요. 이렇게 사랑무가 지금은 살짝 물이 빠진 듯 해요. 이런 사랑무도 핑크 아흑무라고도 하죠. 이런 아이들 물을 인위적으로 들인 아이들도 있고 인위적으로 들이지 않은 아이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이제 물을 인위적으로 들이지 않은 아이라고 하네요. 또 요즘은 유튜브에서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또 인위적으로 들인 아이들도 있고 인위적으로 들인 아이들은 또 색감이 더 진하고 요즘은 또 여름이라서 물이 빠질 때라 조금 색감은 연해진 듯 해요. 저도 집에서 보니까는 색감이 살짝 연해졌더라고요. 근데 너무 건강해 보이죠. 너무 건강해 보이고 이런 아이들 사랑무가 있어요. 예, 사랑무가 가격은 2만원 하네요. 이렇게 보면은 사랑무는 이렇게 화분이 길지, 목대에 비해서 길지 않은 거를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짤막하게 어디드나 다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목대 이 정도 굵기가 되고요. 위에 이렇게 토피어리처럼 위에 항상 이런 식으로 다 다듬어져서 이렇게 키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분에 심어 놓으면은 참 예쁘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여름이니까 이 정도 물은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이 빠지면서 이렇게 더 이 모습들이 더 건강해 보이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렇게 사랑무 2만원 하고요. 또 다른 아이들 같이 볼게요. 골드윈이라는 아이 가격 2만원 하는데요. 이런 아이 이렇게 풍성한 아이가 또 들어와 있네요. 예전에 이렇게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 가격 8,000원 하는데요. 이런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거는 제일 작은 네모난 화분에 들어져 있어요. 가격 8,000원 하죠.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죠. 골드윈인데 지금은 이렇게 초록초록하지만 또 가을 돼서 물들면 아마도 노랑, 주황 좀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물이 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네요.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또 다이나민트라고 새로 들어와 있는데요. 이런 아이예요. 이렇게 조금은 이름하고 같이 조금은 고급스러운 듯, 이름이 고급스러워서 그럴까요? 이 아이도 몸값은 조금 하네요. 지금 로제트는 이런 형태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 희성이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희성금이 아니라 이거는 희성인데요. 가격은 10,000원 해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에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이 정도. 이렇게 풍성한 아이, 이 아이도 물들면 이게 정말 빨갛고 예쁜데요. 이렇게 풍성하고 수형 예쁘게 되어 있죠. 이런 아이들 가격 10,000원 하고요. 홍페페는 요즘 많이 나오나 봐요. 홍페페 자체가 많이 나오는 듯 많이 채널에서도 볼 수가 있네요. 이 정도 크기가 가격은 6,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4,000원 해요. 이 아이들도 향이 누룽지 향, 누룽지 사탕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누룽지 사탕 향, 향기 나는 홍페페인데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 4,000원 하고 조금 큰 아이들 가격 6,000원 하는데 이런 아이들은 그냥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홍페페이고요. 마디바가 이렇게 착한 아이가 들어와 있네요. 이 정도 네모난 크기, 이 정도 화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 가격이 6,000원 해요. 요즘 마디바가 대품도 많이 나오고 많이 나오는데 마디바가 그만큼 또 재배도 잘 돼서 가격이 착한 듯 하죠. 이 정도 크기 아이들 가격 6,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착한 아이들 묵은둥이로 또 키워봐서 프릴이 또 풍성하게 키워지면 너무 멋질 것 같아요. 또 한참 물론 키워야 되겠지만 요즘 대품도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작은 아이들 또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해요. 파랑새도 기본으로 항상 들어가 있죠. 몇 가지가 기본으로 항상 키워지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이런 파랑새도 가격은 5,000원 하고요. 파랑새도 또 이렇게 새로 들어와 있네요. 레드 환타지가 지금 많이 성장할 때라 이렇게 얼굴이 큰 얼굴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또 큰 얼굴을 해야 또 물 들으면 정말 또 예쁜 모습을 보여주지요. 또 이런 레드 환타지는 이런 외두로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10,000원 해요. 이렇게 레드 환타지 가격이 10,000원 하고요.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20,000원이랍니다. 레드 환타지 이렇게 10,000원짜리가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튼튼해졌어요. 제 거도 보니까는 엄청나게 튼튼해졌더라고요. 아, 세상에. 얘네들은 여름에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하나 봐요. 겨울에는 거의 딱 오므리고 색깔을 참 예쁘게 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많이 성장을 할 때라서 이렇게 잎장도 통통하면서 정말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누브라도 이렇게 착한 아이들이 들어와 있네요. 누브라가 이렇게 착한 아이들이 들어와 있는데 누브라도 창중에 또 기본으로 들어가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보면은 누브라 이렇게 한 포트가 있는데 이 자구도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거의 다 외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누브라가 물들면 정말 빨갛고 또 가격도 착하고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누브라 가격 3,000원 하네요. 이 아이도 이렇게 풍성하니 예뻐졌답니다. 많이 로제트가 굳혀졌어요. 하엽을 지면서 물이 고프니까 이제 하엽을 많이 지면서 로제트가 더 단단해지게 예뻐지게 야무지게 변하는 아이죠. 이렇게 풍성한 아이랍니다. 예쁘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거든요. 타이니 버거도 가격은 3,000원 하는데요. 타이니 버거 물들면 정말 예쁜 색감이에요. 금은 더 예쁜 색감이에요. 환상적으로 예쁜 색감인데 이거는 타이니 버거랍니다. 이렇게 보랏빛, 핑크빛 물이 들어 있어요. 그래서 묵은둥이가 되면 이 아이도 또 노란빛까지 섞여져서 정말 예쁜 아이랍니다. 백봉도 보면은 가격 6,000원 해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요즘 백봉 보면은 아주 시원시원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여름이고 잎장이 이렇게 활짝 얼굴이 펴져 있는 모습 보면은 참 시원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화분이 터질 듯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자라는 아이가 누굴까요? 모히또라는 아이인데요. 모히또도 조금은 가격이 있네요. 16,000원 해요. 이렇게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너무 상큼하니 예쁘죠. 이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화분이 터져 나갈 듯 이렇게 성장을 해요. 너무 예쁜 모습이죠. 이 아이는 이름이 발렌타인이에요. 발렌타인. 발렌타인 10,000원으로 적혀 있으니까 발렌타인 꼭 10년산 같잖아요. 그죠? <laughs> 10년산.
10년 사는 발렌타인, 10년 사는 묵은둥이가 아니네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발렌타인이 지금 이 이름을 지은 분이 발렌타인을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이런 모습인데요. 약간은 후레뉴도 좀 닮은 듯 그런 느낌도 들고요. 아니면 오팔리나는 아닌 듯 후레뉴를 좀 닮은 듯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것 같죠? 네, 보면은 아델이에요. 아델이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는 분지를 이렇게 많이 하네요. 분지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력을 넓혀서, 어머나 이 작은 로제트에서도 이렇게 분지를 하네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분지를 해요. 로제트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지를 하네요. 이게 철화는 아니겠죠? 철화로 되어지나요? 이렇게 분지를 하거든요. 뭐 철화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저도 아델은 키워보지 않고 철화를 안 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지를 하는 모습이에요. 어머, 가까이 보면은요, 이렇게 분지를 하면서 아주 바글바글해졌어요. 이 2두짜리도 보면은 가격은 10,000원 하고, 이렇게 바글바글한 아이들은 가격이 30,000원 하는데요. 여기도 보면은 2두에서도 이렇게 바글바글 나와요. 얘도 이렇게 나와요. 로제트 지금 많이 성장할 땐가 봐요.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 가격이 너무 괜찮은데, 이 아이는, 이런 아이들은 10,000원이면은 이렇게 분지를 많이 하기 때문에 한 번쯤 키워보셔도 좋을 듯 한데요. 이런 모습. 이렇게 물들면 참 예뻐요. 그리고 로제트가 이렇게 굳혀지면은 조그만하니 너무 떼글떼글하고 예쁘더라고요. 이런 아이들 이두로 되어져 있었는데 이렇게 분지하는 모습이고요. 얘는 텐트라잼이에요. 텐트라잼은 가격이 10,000원 해요. 이 정도 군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많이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런 아이들 가격이 10,000원 하는데 지금은 이제 초록초록해요. 초록초록하다고 할 수밖에 없네요. 아르제도 가격이 8,000원 하고요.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다 초록초록해지는 상황이라서 다 너우도 이 정도 이렇게 초록초록해졌어요. 여기에서 이제 가림막하고 저기 방안 가림막이 쳐지고 이불도 덮어지고 완전히 빛이 차단되기 때문에 이렇게 초록초록 해줄 수밖에 없어요. 제가 저희 베란다에서 보다도 물이 이런 너우 같은 건 더 빠졌거든요. 베란다에서는 물이 이렇게 햇빛이 조금 들어와도 그다지 걱정이 없는 거잖아요. 이런 데는 이제 화상 위험도 있고 전체적으로 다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불도 덮고 가림막도 덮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 초록초록해졌어요.
이 에그리원은 이렇게 예쁜 모습이네. 완전히 따글따글하게 굳혀진 아이예요. 그리고 이렇게 가지런하게 쑥쑥 자라지도 않고 이렇게 서로서로 다 가지런하게 이렇게 이쁘게 있네요. 그리고 이 아이 있잖아요. 이 아이 새로 나온 아이예요. 레드탄인데 레드탄이 물들면 빨개지거든요. 네, 로제트가 이런 아이들 저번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빨갛게 물들어서 예쁜 아이들이 있었는데 또 예쁘면 금방 이렇게 집어 가더라고요. 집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몰래 집어가는 게 아니고 <laughs> 사가는 거죠. 이렇게 이런 아이들 많이씩 들여오지 않다 보니까는 이런 아이들 이렇게 이쁘고 이런 아이들은 또 금방 판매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조금은 특이하죠. 입장이 다 오므리고 있어요. 그리고 입장이 위로 길게 올라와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런 신품종이라고 합니다. 레드탄 가격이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아이들 가격 2만원 하고요. 올리비아도 이 지금 안쪽에서 이렇게 푸릇푸릇해졌어요. 보이시죠? 올리비아도 완전히 로제트 따글따글하게 노랗게 물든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안쪽에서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물이 빠지고 많이 성장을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도 위에 다 또 차광막을 해줘야 하는 상황이고요. 이런 모습이에요. 누들포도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8,000원 해요. 이렇게 누들 2두로 되어져 있고 이 제스타가 있어요. 제스타가 조금 더 이렇게 색감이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더 예쁜 아이들이 있고 색감이 이렇게 조금 덜 굳혀진 아이들도 있거든요. 제스타는 얼마인지 가격이 나와 있지는 않. 살루도 가격은 5,000원 하는데요. 살루도 이런 모습이에요. 물이 빠졌네요. 포트 밖으로 이렇게 자라는 모습이에요. 지금은 전체적으로 다 성장을 하는 단계라서 이런 모습이고, 이런 모습이 이제 또 예쁘게 굳혀지고 그러면 로제트도 조금은 커지겠죠. 이렇게 수아르라는 아이가 있는데 살루하고 옆에 있으니까 분간이 잘 안 가요. 이거는 살루거든요. 살루하고 수아르는 몸값이 조금 하는 아이인데 언뜻 봐서는 분간이 잘 안 가죠. 그렇지만은 이렇게 로제트 이렇게 보면은 조금 달라요. 형태가 조금 다른 모습을 하는데 거의 흡사하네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언뜻 보면 거의 흡사해요. 그리고 또 이 크림티도 있어요. 크림티도 많이 성장을 하는 모습이고, 크림티가 크림티 가격이 안 보이네요. 이 크림티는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2만원 하고요.
또 환엽 모노케르티스도 가격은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6,000원 해요. 이 아이들도 6,000원을 하는 건지 이렇게 조금 크네요. 이렇게 군생도 있고요. 트럼소는 가격 8,000원 하고요. 이렇게 브래들리도 있는데요. 브래들리 가격 8,000원 하네요. 보면은 핑크팁스가 묵은둥이로 보이나요? 이 정도. 이건 묵은둥이로 보여요. 아우, 단단해요. 핑크팁스가 물이 많이 빠지지 않고, 그 핑크팁스가 에케베리아 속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창으로 들어간다고 하네요. 핑크팁스가 이런 로제트를 가진 에케베리아 속인 줄 알았어요. 근데 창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썬더로즈 이렇게 군생도 있고 외두도 있는데 이런 아이들 가격 5,000원이네요. 아유, 단단해요. 지금 단단한, 이렇게 봐서 초록초록 하니까 단단하지 않을 것 같은데, 되게 단단해요. 단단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날씨가 너무 뜨겁네요. 우리 다육맘들 힘내시고요.
왜 이 여름에 꽃을 핀다고 저렇게.
항상 건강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까 찍는다는 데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